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지금 있고 gx는 x분의 얘들아 이제 fx의 f-x, x가 영일 땐 지 영인데 뭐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너희가 뭐 요 녀석 x가 이제 영으로 갈 때 극한값이 얘들아 얘가 이제 지 영으로 수렴하려면 x, 그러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얘들아 영으로 좀 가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뭐 아직 정확한 기형을 잡을 수는 없으나 에프 영의 에프 영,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영, 영을 지나던지 도함수가 얘들아 영, 영을 좀 지나던지 둘 중에 지금 하나가 될 것이고, 근데 gx가 기함수다라고 좀 이야기가 나왔네 얘들아. 기함수 이렇게 좀 나와 있네 얘들아 gx가. 얘들아 그럼 연속함수가 기함수면 원점을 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건 우리가 당연히 알고 있을 것이고, 연속함수가 원점을 지나지 않아 버리면 맞니 얘들아? 기함, 아, 우- 아 우함수였구나. 미안. G가 우함수니까 어, G가 원점을 꼭 지나야 되는지 모르는 거네 얘들아. 기함수였으면, 연속함수가 기함수였으면 원점을 지나니까 지 영을 영이라고 바로 풀었을 텐데 그게 지금 되지 않으니까 일단은 gx가 이제 어, 우함수인 거 정도. 그럼 gx가 우함수가 되려면 f의 f-x는 이거는 얘들아 기함수가 돼줘야, 기를 x로 나눠줘야 우리가 이제 우함수가 지금 좀 될 거니까. 맞니 얘들아? 최고차항이 일인 계수가 일인 f를 이렇게 내가 세팅을 했다. 그럼 f-의 x는 너희가 이제 어, 삼 엑스의 제곱에 이 에이 엑스 더하기 b인데, 일단은 너희가 이제 b 또는 c가 둘 중에 적어도 하나가 영일 수밖에 없겠다라는 건 알 거고, 에프 영에 에프 영은 영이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곱해주면 이게 우함수가 지금 나와야 되는, 아, 기함수가 나와야 되는 f 곱하기 f-가 기가 지금 나와줘야지 되는 거니까 짝수 차수인 애들은 좀 사라져야지 된단 말이야. 일단은 뭐 계산을 좀 한번 너희가 홀수, 어, 짝수 차수가 나오려면 이렇게 곱해주면 이 에이의 x 사 승 나올 거고, 이렇게 곱해주면 삼 에이의 x의 사 승이 지금 나오게 될 것이고, 곱하게 되면 얘들아, 그럼 사 승 나오는 거랑 이 승 나오는 건 에이비의 x의 제곱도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에이비의 x의 제곱도 나오게 되고 삼 씨의 x의 제곱도 지금 나오게 되지.
맞니 얘들아? 그 다음에 빵차는 비씨인데 영이라고 했으니까 어차피 그러면 오에이가 영 나와야 되고, 그지? 짝수 차수가 살아있으면 안 되니까. 그럼 a는 얘들아 영일 수밖에 없고 a가 영이면 얘들아 c 값도 지금 몇일 수밖에 없는 거야? 영이 지금 될 수밖에 없으니까 뭐 대칭성만 따져도 우리가 뭐, 뭐 괜찮은 것 같아 얘들아. 대칭성만 따져도 꽤 많이 얘들아 이제 a가 영이고 c가 영이니까 이 b까지 영일 수도 있고 얘들아 b는 영이 아닐 수도 있고 뭐 c가 영이니까 b가 영이 돼도 되고 얘들아 b가 영이 되지 않아도 얘들아 괜찮은 거니까 일단은 우리한테 이제 확실한 거는 a랑 c가 얘들아 이제 영이 지금 되는구나. 그 정도 너희가 봐주시면 돼서 에프엑스는 음, 엑스 삼승에 a가 영이고 c가 영이니까 일단은 비엑스인데 b가 영인지는 아직 몰라. 그러면 에프 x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b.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우함수라는 말만 가지고 우리가 꽤 뭐 이 정도는 뭐 만들 수 있지 않겠니 얘들아? 어, 아, 모르는 미지수가 얘들아 b 하나밖에 지금 없는 뭐 이런 지금 상황이야 얘들아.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우리가 g는 여기서 지엑스는 얘를 곱한 다음에 x로 나눠주면 x제곱 더하기 b에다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b. 지금 뭐 한 건지 알지 얘들아? f랑 f 다시 곱한 다음에 x로 나눠준 거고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지 영. 그럼 여기서 얘들아 x를 영으로 보내버리면 지 영은 b의 제곱이니까 확실한 건 b가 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그럼 지 영은 b제곱이니까 영 이상이다. 어차피 지엑스는 사 차 함수고 연속함수 사 차 함수짜리를 그리게 될 건데 영, 비제곱 그러니까 원점, 그러니까 x가 영일 때 무조건 어때야 돼? 이제 어, 그 함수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근데 우함수 꼬라지가 지금 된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거니까 우리가 이제 사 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 만약에 이제 아마 뭐 느낌상 아니긴 하겠지만 사 차가 극값을 안 가져버리는데 우함수라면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이제 지엑스가 그려질 수가 있고 요 점이 영, 비제곱이겠지? 그러니까 이건 영까지, b가 영이면 영까지 내려갈 수도 있고 일단 나 조건을 좀 보시게 되면 y는 t랑 얘들아 서, 서로 다른 점에서 만나는 점의 개수인데 이 t가 알파랑 알파 빼기 사야. 맞니 얘들아? 근데 교점의 개수의 합이 오가 나와야 되는데 야 이런데 알파가 있고 알파 빼기 사가 이런데 있어봤자 야 어차피 많이 만나야 몇 점이야? 두 점밖에 안 되잖아. 그럼 이 더하기 이가 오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는 지엑스 그래프가 극값을 갖지 않는 건 불가능하다. 실전이었으면 그려보지도 않았을 텐데 이제 문제 풀이를 좀 하다 보니까 극값이 없는 경우는 이렇게 좀 생긴다 라는 걸 이제 말해주기 위해서 내가 이제 좀 그려준 것이고, 그러면 사 차 함수 꼬라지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여기가 영, 비제곱 우함수니까 이렇게 극소값 두 개 높이가 똑같은, 물론 지금 이 그래프는 더 내려가도 돼 얘들아. 너무 내려가지만 않으면 돼. 딱 여기 얘들아 이제 요런 여기 딱 요, 요 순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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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요거 요거 어 그러니까 딱 얘들아 b가 영인 순간이 이거고 b가 영이 아니면 좀 이렇게 되는 순간이 되겠지. 뭐 그랬을 때 너희가 얘들아 뭐 알파, 그러니까 t가 알파인 거야 얘들아. 알파랑 알파 빼기 사랑 교점의 개수가 다섯 개가 지금 되려면 뭐 아무데나 놓고서 얘들아 이제 알파 알파 빼기 사의 위치를 한번 좀 잡아볼게. 어 이런 데가 얘들아 알파고 이런 데가 얘들아 알파 빼기 사라면 가능하지, 그지? 아, 아니 잠깐만, 이러면 여섯 개구나. 알파 빼기 사가 이런 데 있는 건 가능하지. 여기가 알파 빼기 사. 여기서 두 개, 여기서 세 점에서 만나게 되니까. 어, 이런 것도 얘들아 가능하게 될 것이고, 음, 아니면 그냥 어, 여기가 얘들아 알파고 여기 파 초록색이 알파라면 지금 세 점이니까 여기가 얘들아 알파 빼기 사인 거. 빨강 초록이 얘들아 가능하게 될 거야. 이 더하기 삼이던지 아니면 삼 더하기 이던지. 근데 알파 빼기에 대한 교점의 개수가 알파 플러스보다 많아야 되는데, 야 빨간색 한번 봐봐봐. 이 알파 빼기랑 교점도 두 개인데 음, 알파 플러스 교점도 두 개. 그러니까 알파보다 조금 아래쪽 위쪽에 가도 어차피 얘들아 교점의 개수는 두 개, 두 개니까 빨간색은 안 되네. 빨간색은 너희가 이제 나의 뭐 맨 마지막 문장을 만족하지 않고 초록색이 아마 만족하겠지. 초록색은 알파 빼기. 얘들아 알파보다 조금 더 아래쪽에 있는 이렇게 만나면 네 개인데, 그지? 이건 네 개인데 알파 플러스는 얘들아 알파 플러스랑은 몇 점에서밖에 안 만나? 두 점에서밖에 안 만나게 되니까 지금 이 순간입니다 라고 문제에서 준 거네 얘들아. 지금 이 순간. 초록색처럼 극대랑 극소의 차가 사만큼 나야 됩니다 라고 너희한테 지금 준 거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어, 너희가 이제 다시 극대와 극소의 차가 어, 너희가 이제 사만큼 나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나 조건에 얘들아 극대 극소의 차가 사입니다. 라고 너희가 이제 줬다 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어, 여기서 이제 아무래도 이십이 번이다 보니까 끝난 게 아니라 우리가 요거까지 줬지. 이거는 우리 미분 가능성 특강 삼 강에서 많이 했지. 지엑스랑 y는 k가 맞니 얘들아? 미분이 불가능한 점이 두 개니까 교점이 두 개가 아니라 뚫는 점이 몇 개가 돼줘야 돼? 뚫는 점이 두 개가 지금 돼줘야 되는 상황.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뚫는 점이 두 개가 지금 되게 해주세요. 맞아. 그러니까 그 뭐 만약에 y는 k가 이런 식으로 만나버리면 뚫는 점이 네 개니까 미분 불가능한 점이 얘들아 무려 몇 개나 되겠니? 네 개나 얘들아 지금 되는 그런 지금 상황이 지금 될 거란 말이지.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근데 어, 양수 k가 최소다 라고 지금 이야기가 좀 나와 있으니까 음, 내가 초록색은 좀 지워놓고서 뭐 거의 뭐 끝난 거 다 느껴지려나 얘들아? 만약에 지금 지금처럼 이제 지엑스가 그려져 있을 때 야, y는 k가 g랑 두 번 뚫으려면 얘들아 극소, 아, 극대값이랑 k가 어때줘야 돼? 같아줘야 두 번만 지금 뚫게 될 것이고, 이거 괜찮겠니? 뭐 사실 뭐 지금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든 간에 만약에 이 파란색 그래프의 b제곱 값이 좀 작아져서 이렇게 얘들아 많이 좀 내려갔다라고 치자이. 맞니 얘들아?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는 지엑스는 k 라는 그 방정식의 교점의 형태가 뚫는 교점의 형태가 얘들아 몇 개가 있어줘야 되니까 두 개가 얘들아 있어줘야지 되는 거니까 양수 k가 얘들아 최소가 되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네. 이런 식으로 있으면 맞니 얘들아? 지금 k가 이런 데 있어도 두 번 뚫긴 하지만 k의 최소값은 영 플러스가 될 거 아니냐, 양수니까. 맞니? k를 이런 데다가 놔버리게 되면 k가 음수가 되는 건 좀 불가능하게 되는 거니까. 이거 괜찮겠니? 그래서 k는 얘들아 어차피 에프엑스 그래프가 아이고 아이고 어이씨. 에프엑스 얘들아 그래프가 뭐 이렇게 음, 사실 b제곱이 영, b제곱이었으니까 지금 그래프 말도 안 되고 내가 아무리 함수가 내려와 봤자 지금까지밖에 안 되겠는데 이렇게 되면 얘들아 k의 최소값은 몇이 돼버려? 영이 돼버리니까 어차피 불가능할 거고 아마도 얘들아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겠니 얘들아? 영, b제곱이 양수가 돼서 어떤 순간이 k가 최소야? k가 극대값이 되는 순간이 뭐가 되겠어 얘들아? 최소값이 되겠지 얘들아, 양수 k에.
어 근데 우리는 뭐 게임이 사실 끝난 게 음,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지엑스가 이제 어차피 연속이 지금 될 거니까 어차피 여기다 영, 대, 여기 영으로 가는 거랑 지 영이랑 어차피 똑같을 거니까 우리는 지엑스를 사 차 함수로 놓고 풀어도 괜찮지. 연속 함수다라고 했으니까. 뭐 엄밀하게 따지면 얘를 그렸을 때 x가 영일 때 뻥 뚫려 있을 텐데 그 점을 영, b 제곱이 꽉 채워주게 될 거니까 지엑스를 사 차라고 놓고 극대와 극소의 차가 얘들아 이제 몇이다? 사다 라고 해서 b값을 구하면 맞니 얘들아? 너희는 k는 얘들아 뭐가 되겠어? b의 제곱. 어차피 극대값 너희가 얘들아 여기가 영, b 제곱인 건 아까 전부터 이야기했던 거니까 k 값은 얘들아 b 제곱 요 녀석이 얘들아 이제 정답이 좀 되겠지. 그래서 극대 극소의 차가 사가 되도록 b값 구해서 k는 정답은 b의 제곱이 됩니다. 뭐 요런 뭐 문제밖에 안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얘는 이제 삼 엑스의 사승에다가 그 다음에 삼 비 엑스제곱의 b니까 사 비의 x의 제곱 더하기 얘들아 b제곱이니까 g 다시의 x는 십이의 x 삼승에 팔 비의 x, 그러면 사 엑스면 삼 엑스의 제곱에 몇이냐 얘들아? 여기 이 비인가? 이렇게 지금 되는 상황이지. 그러면 너희가 이제 극소값은 어차피 풀마 루트가 붙을 텐데 루트 삼분의 얘들아 이제 이 비일 때 마이너스 이 비가 되겠구나. 얘가 지금 몇 돼줘야 되니까 영 이렇게 좀 돼줘야 되니까 삼분의 얘들아 이제 마이너스 이 비일 때가 얘들아 무슨 값 나와? 극소값이 지금 나오게 되겠지. 그럼 계산만 한번 보자. 십이의 엑스 삼승에 팔 비의 x니까 사 엑스로 묶어주면 삼 엑스 제곱에 너희가 이제 사 엑스로 묶었으니까 이 비 나오는 거 맞지? 그럼 삼분의 마이너스 이 비의 풀마니까 그러면 얘를 얘들아 이제 g한테 넣어준 게 극소가 될 거니까 그럼 뭐 여기다 넣자 얘들아. 이거 사 승하면 삼분의 마이너스 이 비가 또 제곱되니까 구분의 사 비 제곱인데 삼 곱해지니까 삼분의 사 비 제곱이고 제곱하면은 이건데 거기다 사 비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비 제곱 더하기 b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몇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사비 제곱인데 삼분의 십이니까 삼분의 팔비 제곱, 이게 극소가 될 것이고, 그러면 너희가 이제 극대값은 b제곱이고 방금 전에 극소값이 삼분의 팔비 제곱 얘들아 이렇게 지금 된 거니까 삼분의 몇이냐 얘들아? 삼분의 너희가 그 뭐시냐 구비 제곱이니까 어우 헷갈려. 그러면은 잠깐만 빼니까 내가 계산 잘 했는지만 한번 볼게. 여기 오른쪽에 계산을 좀 틀린 것 같은데 마이너스 삼분의 사비 제곱에 b제곱 더한 거니까, 아이고 내가 계산을 잘못했구나. 마이너스 삼분의 b제곱이지? 극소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b제곱이니까 여기서 이걸 빼면 삼분의 사비 제곱이 사인 거지? 극대극소 차가. 계산은 좀 미안하다. b제곱이 삼. 그럼 답도 삼 얘들아. 그래서 b제곱이 삼이어서 k가 삼이 이제 최소가 될 거라서 그냥 뭐 배웠던 문제가 이렇게 연결되어서 붙어 있는 형태지, 막 이 문제 자체가 뭐 별로 킬러스럽거나 얘들아 그런 것 같지는 않아. 그래서 일단은 뭐 이십이 번까지 얘들아 우리가 좀 풀어봤는데 뭐 파이널이라고 해서 너희가 평소에 풀던 모의고사보다 조금 이제 오답을 좀 많이 틀렸다라고 보내긴 했으나 뭐 이십이까지는 그래도 뭐 사실 뭐 구월 너희가 얼마 전에 봤던 모의고사에 비해서 뭐 엄청나게 얘들아 갑자기 어려워지거나 아직 선택 문항은 안 풀어봤지만 그런 건 없으니까 어, 요거에 대한 오답은 너희가 좀 똑바로 잘 해줬으면 좋겠어.